안녕하세요. 자, 부자가 되는 방법의 시작은 결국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바야흐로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부동산 값 폭등, 월급만으로 살아갈 수 없는, 월급만으로도 살 수 없는 이제 그런 현 시대에 살고 있고, 주식과 코인으로 내몰리는 이 시대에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새롭게 시작하려는 분들한테 결국에 가장 중요한 것은 공부입니다. 공부. 오늘은 삼성전자로 예를 들어서 보는 이제 차트의 기본 이동평균선 기술적 분석편입니다. 결국 제도권 시장에서도 가장 신뢰도 높다라고 평가하는 것이 결국엔 이 이동평균선인데요. 과거의 데이터들을 누적으로 하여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좀 더 앞을 내다볼 수 있는 그 확률을 높인다라는 기본적인 가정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이동평균선만 잘 봐도 웬만한 차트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스킬이 생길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그랜빌의 법칙입니다. 주가의 과거 흐름을 기본 바탕으로 해서 중요하게 쓰이는 것은 결국 5일과 20일, 그리고 60일, 120일, 길게는 장기 이평선으로 불리는 이제 120일선과 200일선의 평균을 이용한 신뢰도 높은 투자 전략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신뢰도가 높은 이평선은 결국에는 120일선과 200일선입니다. 좀 주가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계속 이동하려는 이제 그 습성을 이용한 투자법인데요. 결국에는 이 주가, 단기적인 흐름의 주가와 이동평균선, 장기적인 흐름의 이 이동평균선이 결국은 가까이 붙어 있어야 되는데 많이 일시적으로 벌어졌다라고 한다면 다시 회귀하려는, 같이 붙으려는 그 습성을 이용하는 아주 신뢰도 높은 전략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주로 대형주들한테서는 120일과 200일선이 잘 맞는 편이고, 단타 요새 많이 하시는데 단타랑 수급 변화가 잦은 종목에서는 5일과 20일선, 골든 크로스, 데드 크로스 해서 단기 이평선을 많이 보는 그런 편입니다. 200일선은 데이터가 많이 누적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고, 장기적인 흐름에도 불구하고 수급의 급격한 변화를 예측할 수 있다. 장기적인 이평선이 이렇게 추세적으로 이어져 오고 있는데 단기적인 주가 흐름이 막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급격한 어떤 수급 변화가 있겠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이 이동평균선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결국에는 이겁니다. 장기적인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있고, 이게 또 갑자기 쭉 그어졌네요.
장기적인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있고 <laughs> 하필이면 이렇게 빠져있는 단기적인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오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아주 중요한 지지선의 역할을 하는 거죠. 이 이동평균선은 지지선의 역할을 하는데 이 주가의 흐름이 여기에서 결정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쪽 부분에서는 거래량이 많이 증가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 거래량이 증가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주가가 어쨌든 계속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이평선이 상승한다라고 기본적으로 봤을 때 나는 여기에서부터 이 주식을 봤었는데 결국에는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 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겠죠. 아, 주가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봤던 사람들은 결국에는 이 이평선을 지지 삼아서 지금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이 있겠고, 나는 여기에서 샀어요. 샀다고 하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서 이렇게 내려오는 측면에서 아, 이건 뚫리면은 급격하게 하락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투자자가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나는 이쯤에서 관망을 했었는데 주가가 이렇게 빠졌다라고 가정했을 때 나는 여기까지 빠지면 살 거야 라고 하는 또 투자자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투자자들이 이쪽 부분에서 싸움을 치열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막 증가를 하게 되고, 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치고받고 싸우는 와중에 이것을 바탕으로, 지지를 바탕으로 주가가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마우스가 좀 이상하네요. 주가가 좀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주식은 추세적으로 이동평균선을 지지 삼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고, 이 치고받는 이 혈전 속에서 주가가 밑으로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이 많은 투자자들을 이겨내고 결국엔 밑으로 내리꽂는다라고 판단했을 때 이 주식은 오히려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이동평균선과 주가가 이 근접하는 부분에서는 거래량이 좀 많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쭉 꺼져서 좀 그렇지만 큰 틀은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승 이동평균선부터 먼저 좀 살펴볼게요. 일단 가장 큰 투자 전략은 100% 확신은 없다라는 겁니다. 100% 확신은 없고 단지 확률을 높이는 거. 여러분들 요새는 증권사 레포트들이 대중에게 많이 공개가 되어 있어서 이제 기술적 분석을 하는 애널리스트들도 옛날보다 꽤 많이 늘었습니다. 근데 그 분들이 가장 중요한 좀 포인트는 이동평균선을 많이 본다라는 거죠. 이게 막 여러 가지 보조지표를 통해서 뭐 RSI 상대 강도 지수가 올라갔기 때문에 뭐 지금 과열 국면이다, 뭐 이런 식으로 투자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은 1%도 안 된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그런 보조지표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이 투자 패턴을 분석할 때 가장 좋은 것은 결국 이동평균선입니다. 그래서 100%는 없지만 이동평균선을 통해서 주가의 흐름을 추세적으로 예측할 수 있다라는 그 정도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하나 더, 기본적 분석은 기본적으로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차트가 아무리 뛰어나고 일시적으로 모양이 예뻐진다고 하더라도 영업이익이 2년 이상 적자가 나는 회사는 기본적으로 큰 금액을 투자하기에는 부담스럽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봤을 때 2년 적자였지만 내년에 컨센서스가 이 흑자 전환할 것 같다라고 판단되는 종목들은 좀 예외로 봐야 되겠지만 쭉 이어져 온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걸러야 됩니다. 그래서 큰 금액을 투자하기에는 부담스럽죠. 1억을 투자했다고 가정했을 때 10% 빠지면 1,000만 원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투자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어떤 내가 꼭 아는 종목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좀 깔고 가야 됩니다. 이제 여기 돌아오면 결국에는 초단타가 아니다라고 했을 때 눈여겨보는 이평선이 5일, 20일 뭐 등등 200일까지 해서 빨간색의 이평선 흐름을 좀 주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랜빌은 크게 네 가지 상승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정의를 내렸는데요. 첫 번째 1번을 보시게 되면 이동평균선의 하락세 이후에 이제 보합권 흐름을 보입니다. 약간 이동평균선이 주춤하는 모습이고요. 그렇지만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하회하다가 일종의 회귀현상, 많이 이격이 벌어졌었지만 결국에는 이동평균선이 하회한다는 건 주가가 그만큼 갭이 벌어졌다라는 것이고, 이 회귀하려는 습성으로 인해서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아래에서 위로 강하게 뚫고 올라간다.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좀 더 신뢰도가 높아지려면은 거래량의 증가까지 수반되는 경우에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아까 말씀드렸던 치고받고 싸우는 이 국면, 여기에서 매수 신호를 포착할 수 있는 겁니다. 미리 사는 거는 오바예요. 거래량을 보면서 들어가는 것이 포인트고요. 이때 거래량의 증가가 기존에 요만큼 있었다가 거래량의 증가가 크게 올라가면서 뚫고 올라가줘야 이때 추격 매수 할 수 있는 강력한 신호로 인식할 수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1번 모습이고요.
주가가 아래에서 대형주 기준으로 아래에서 이렇게 횡보 혹은 뭐 하락 상승의 폭이 크지 않으면서 이동평균선이 어느 정도 보합권에 있을 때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아까 싸워서 이기는 그 모습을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평선은 결국엔 이평선이 추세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상승 추세에 있고 주가는 최근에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더 큰 이평선으로 보아서 이평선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주가가 많이 올라 있었죠. 그러면서 최근에 많이 빠졌지만 이동평균선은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주가가 일시적으로 약세를 보이는 국면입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다. 그러면서 주가는 일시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거래량의 증가가 여기서 많이 커졌다면 주가 하락폭이 더 클 테고, 그렇지만 이평선이 계속해서 오른다라고 한다는 것은 주가가 아까 말씀드렸던 회귀하는 습성, 이평선은 오르는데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했다. 갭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확신이 들 때 이제 이동평균선이 이 주가와의 괴리를 만회하기 위해서 주가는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아까 주가의 하락 때문에 이평선은 다시 일시적으로 하회할 모습을 보일 거고, 결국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주가가 급등하면서 이 부분들이 메워지는 형태로 상승 이동평균선 두 번째를 그랜빌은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이동평균선이 우상향, 꾸준하게 상승하는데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한다. 그래서 그 하락폭이 어느 정도 진정될 때, 이동평균선은 상향할 때, 약간 주춤할 때 이 포인트를 삼아서 이 갭을 먹는 이제 그런 두 번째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어떻게 보면 정배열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동평균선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3개, 4개 여러 가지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잠깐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예전에 제가 한 5년 전에 이제 한창 유행했던 건데 이제 20일, 60일, 뭐 120일 이런 식으로 이동평균선이 많이 유명해지다 보니까 약간 변칙적인 이동평균선을 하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면 5일은 좀 너무 그렇고 20일이다 하면은 15일 이동평균선, 60일이다 하면은 55일, 50일. 그래서 블룸버그 보면 일단은 60일보다도 약간 변칙적으로 한 50일, 55일, 120일이라고 하면은 100일 이런 식으로 좀 변칙적인 그 이평선이 유행하던 그런 시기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외국인들 바클레이즈나 아니면 좀 더 그 약간 선진화된 이 투자 IB들의 그 레포트들을 보면 사실 이 정석적인 2, 5, 아니, 50, 5와 20, 뭐 120일과 200일선 이런 선보다는 약간 변칙적인 그런 이평선이 좀 많았다라고 그런 한때 <laughs> 유행했던 전략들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정배열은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잘 아실 것 같고요. 주가와 이동평균선이 나란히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주가는 계속해서 이 이평선 상단에서 놀고 있는 겁니다. 강력한 홀딩 신호죠. 단기 이평선보다도 장기 이평선이 더 위에 올라가 있다면 더욱 신뢰도가 높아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동평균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죠. 결국에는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붙으려고 하지만 결국 붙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마우스가 좀 이상하네요. 결국엔 이럴 붙을 때는 추격 매수까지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주가가 이동평균선에 근접 또는 하향하지 않는다면 강력한 홀딩 신호로 해석할 수 있다라고 써놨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다시피 붙지 않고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강력한 홀딩, 계속해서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이틀 빠지더라도 홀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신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차트들이 많았는데 지금에는 업종별로 순환매가 많이 일어나는 이제 그런 주식시장이라서 생각보다 많이 보기는 힘든 이제 그런 차트입니다. 자, 네 번째는 이동평균선이 주가의 하방에 있다. 잘못 썼네요. 이동평균선이 주가의 상방에 있습니다. 주가의 상방에 있고 주가는 상승 곡선과 거래량이 뒷받침되어야 신뢰도 있는 해석이다. 주가가 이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상방으로 움직이는데 생각보다 더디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지루할 수 있는 차트인데 이동평균선이 계속해서 올라가주고 있다라고 한다면 가이드 역할을 하는 거죠. 주가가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데 돌파를 한다. 최고의 시나리오고요. 근데 이 사실 약간 감각적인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써놨는데 매우 더디지만 매집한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하다 보면 주가가 오를만한데 누르고 오를만한데 누르고, 왜냐면 이제 상위에 올라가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 체크를 하거든요. 저희 이제 제도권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날 거래량이 많았던 거, 그날 주가 폭이 컸던 거, 그리고 혹은 5일 연속으로 올랐던 거, 뭐 7일 연속으로 올랐던 거, 이런 거 다 체크를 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종가 관리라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르는데 마지막에 빠져 있고 오르는데 빠져 있고 야금야금 오르다가 결국에는 따라올 수 없을 만큼 급등 급등 급등하면서 이동평균선을 뚫어 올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매집한다라는 느낌은 결국에는 이동평균선이 계속해서 상방에 있느냐라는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씀드린 네 가지 전략은 차트를 설정하지 않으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통 저 같은 경우에도 121선을 파란색, 200일선을 초록색으로 분류해 놓으면서 주가가 어느 쪽에 있는지를 잘, 주가는 그냥 움직이죠. 일봉 빨간색, 파란색 움직이면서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120선과 200일선을 주로 보는데, 왜냐하면 대형주 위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그 장기 이평선 같은 경우는 색깔로 칠해 놓으시면 지금 이 부분들을 잘 보시면 상승 요거 하나만 캡처해 놓으시면 되죠. 사진을 찍어 놓으시거나 그러면은 이동평균선 내가 유심히 보고 있는 종목을 대입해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요 부분들을 색깔로 표시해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